시편 1편을 봅니다. 시편은 5권의 책이 하나로 모여있는 성경입니다. 그 5권이 150장으로 되어 있는데 시편 1편은 모든 시편의 서론이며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시입니다. 1절에는 선언을 합니다. 복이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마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선언하는 것처럼 인간은 복이 있어야 한다고 선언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살아가기 위해서 지음받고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복이 있는 사람의 삶은 무엇으로 출발합니까? 2절에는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호와 율법이란 성경을 말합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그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까이 합니다. 그리고 그 성경을 자기의 생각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형통한 삶입니다. 형통이란 모든 것이 잘 되어가고 뜻대로 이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출애굽한 모세 앞에는 홍해라는 길이 없고 건널 수 없는 그런 장소, 문제 중에 문제가 가로막습니다. 모세가 지금 문제 가운데 있지만은 지금 이 자리에 온 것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온 것입니다. 말씀 따라온 모세 앞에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시고 그 홍해를 마른 땅으로 만들어주시고 길로 바꿔주십니다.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그런 장소, 건널 수 있는 길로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불통의 인생길이 바로 형통으로 변해야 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이 됩니다. 우리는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런 우리가 절대자인 하나님에게 인정을 받고 산다면 그 삶 자체가 힘이 나고 감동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힘을 삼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그리고 의인들만이 참여할 수 있는 모임에 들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장소가 어디입니까? 히브리서 12장 3절에는 하나님이 계신 곳이며 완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혼이 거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말씀으로 마음을 채우는 사람, 말씀으로 인생을 세우는 사람입니다. 그 복이 있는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다. 우리 같이 시편 1편을 한번 암송을 해볼까요? 복 있는 사람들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말씀으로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하루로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한 삶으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복 있는 인생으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